한국수력원자력이 추진 중인 체코 두코바니 원전 사업이 국내 비상계엄 사태로 집중 조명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원전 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한수원은 사업 진행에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는데요. 구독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 체코 매체들은 현지 시간 4일 비상계엄령 사태와 관련된 한수원의 입장을 보도했습니다. 한수원은 계엄령 사태가 두코바니 원전 건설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며 발주처인 두코바니2 원자력 발전사와 합의된 일정, 절차에 따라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네요. 팀코리아는 지난 7월 체코 두코바니 원전 2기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약 24조 원 규모의 대형 프로젝트로 한수원은 내년 3월까지 최종 계약 체결을 목표로 세부 조건을 협상 중인데요. 지난달 방한한 체코 원전 협상단과 만나 협상을 이어가기도 했죠. 이번 계엄 사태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3일 오후 10시 25분께 갑작스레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며 시작됐습니다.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로 6시간여 만에 비상계엄령은 해제됐지만 정치적 여파는 거센 상황이죠. 야당은 윤 대통령의 탄핵을 추진하고 있으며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사임했습니다. 한국의 불안정한 정국은 이어지고 있고 체코는 이번 비상계엄 사태가 원전 프로젝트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우려하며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이번 사태에도 불구하고 한수원은 두코바니 원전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의지를 분명히 한 만큼 과연 이 대형 프로젝트가 정치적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성공적으로 완수되길 바라봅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